참 이상하죠? 분명히 어릴 때는 과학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던, 마치 과학 영재인 것만 같았던 아이가 어느 날 보았더니 수학도 과학도 싫다고 등 돌려버리지 않나요? 이 영상만 보시면 다시 우리 아이 떨어져 버린 수과학 흥미 높이기 위해서 다른 곳 가셔서 돈 200만 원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왜 우리 아이가 과학을 원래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어느 순간 보니까 과학이 싫다고 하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과학의 프로세스는 관찰부터 시작해서 쭉 진행이 되어서 결국 그 관찰을 통해서 새로운 지식이 발견된 것을 선별 요약해서 학교에서 교육을 하게 되는 그런 이 일련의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을 다 거쳐서 과학이라는 거는 새로운 양질의 지식을 생산해내는 도구인데, 우리 아이가 과학을 좋아하고 흥미가 있다는 거를 우리가 부모가 알게 되는 거는 바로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녀석이, 이 아이가 뭔가 관찰을 되게 유심히 하고 또 그거에 의문을 가지는 그 단계를 보게 되면서, 아, 얘가 뭔가 과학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책도 사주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아무리 책을 많이 읽고 아무리 관찰을 많이 해도 이 단계를 벗어날 수는 없는 거예요. 이 다음 단계인 이제 가설을 세우고 그 다음에 실험을 하고 이런 거는 단순히 책을 많이 읽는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해서 쭉 진행이 되어서 결국 되는 과정에서 뭔가 새로운 발견이 되고, 나만의 발견이 되겠죠. 나만의 발견이 재산화가 되고, 그 나만의 지식 재산이 만들어져서 그게 이제 또 다른 사람에게 교육이 되고 이러는 건데, 그 과학을 싫어한다는 건 뭐냐면, 과학이라는 거는 또 학생 입장에서 보면 또 어떤 하나의 과목인 거예요. 뭔가 암기를 좀 많이 해야 되는 과목이겠죠. 그러면 그 암기 과목에서 가르쳐 주는 거는 도대체 누가 생산해낸 지식을 학교에서 가르치느냐. 어떤 유명한 사람은 이름을 가르쳐 주죠. 뭐 어떤 단원의 어떤 과학적 지식을 배울 때 이 지식을 생산해낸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프랑스의 과학자 라부아지에야, 혹은 뭐 프랑스의 과학자 푸리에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생산해낸 지식을 너희들이 배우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말도 안 해주고 그냥 가르쳐주는 경우도 많아요. 바로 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그 과학적 지식이 축적된 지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그걸 다 가르쳐 줄 수가 없으니까 선별하고 요약하는 과정에서 누가 발견했는지 사람 이름도 웬만하면 다 빼고요. 다이어트를 쫙 기름기를 쫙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기를 먹을 때도 기름기를 어느 정도 기름이 있어야 맛있는데 이걸 완전히 무슨 단백질만 남겨놓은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맛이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재미가 없는 거죠. 누가 발견했는지도 안 가르쳐주고, 어떻게 그 사람이 천신만고 끝에 이걸 발견했는지 그 모험담도 안 가르쳐주고, 가르쳐줄 시간이 없으니까. 왜냐면 빨리 방대한 양을 가르쳐야 돼서. 그렇게 해서 배우다 보니까 이것은 암기 과목으로 전락해버리게 된 것이죠. 너무 하나의 오랜 시간을 투자하면 안 되니까요.
자, 그러니까 학생 입장에서는 학교에 가면은 이거는 이쪽 빨간 색깔 부분인 뭔가 이렇게 누가 생산해 놓은 지식을 자꾸 외우라 그러고, 근데 이 파란 색깔 부분은 내가 생산을 시작하려는 욕구인 거고, 이 두 개가 뒤죽박죽이 되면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 전체를 경험해 보지 못하고 일부만 경험해 보는 그 시간이 길어지면서 지겨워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 지겨워지는 게 첫 번째 이유라는 거죠. 과학이 싫어지는 건 그 지겨움 때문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전체 프로세스를 모르니까. 일단 아마 이 검은 색깔로 적혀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설명해주는 설명을 아마 못 들었을 확률이 높아요. 이 과학의 전체 프로세스가 이렇다라는 것 자체를, 그리고 과학의 전체 목적이 뭐다 이런 거를 설명을 못 들었을 것이고, 못 들은 채로 그냥 단편적으로만 보았기 때문에 파악이 안 되니까, 전체 프로세스 파악이 안 되니까 지겨워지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맨 마지막에 내 지식이 재산이 돼서 내 지식 재산이 됐을 때의 그 성취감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걸 맛을 봐야 그게 원동력이 돼서 다시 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프로세스, 이 루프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건데, 이 엔진이 돌아가려면 맨 처음에 뭔가 이렇게 킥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누군가가 이렇게 킥을 넣어주든지 하여튼 뭔가 처음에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마중물이라고 하죠. 뭔가 펌프가 됐든 엔진이 됐든 간에 처음에 그냥 가만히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뭔가 우리가 시동을 걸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애들이 태어날 때 그 지적 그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나거든요. 우리 어른들은 이미 다 소진이 되어버렸죠. 지적 에너지가 어릴 때의 그 열정과 이런 게 없죠. 소진이 돼서 없는데 애들은 그게 있어요. 태어날 때 뭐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태어날 때. 그러니까 마중물이죠, 그게. 그럼 그 지적 에너지를 가지고 반짝반짝 할 때 그 시동을, 스타트를, 킥을 걸어가지고 이 엔진이 돌아가게 만들어야 돼요. 이 엔진이거든요. 이게 돌아가는 엔진이에요. 그래서 이게 재산이 되고 나면 이 재산을 통해서 재산이 탁 나왔을 때 그 또 에너지가 창출이 되거든요. 그럼 그 에너지를 충전을 받아서 다시 여기로 돌아가서 또 한 바퀴 더 돌아야 돼요. 이 회전이 계속해서 반복되면 그게 계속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지금 우리 아이는 태어날 때 그 시동을 거는 마중물, 그 밑천이죠. <laughs> 장사할 밑천은 가지고 태어났는데 너무 뻑뻑한 거죠. 이 엔진이 돌아가지 못하고 너무 뻑뻑해가지고 그냥 시동이 안 걸리고 그냥 꺼져버린 거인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엔진이 계속 돌아간다는 거는 관심도가 계속 유지가 되겠죠. 엔진이 계속 돌아가니까 관심이 계속 있고, 그리고 또 엔진이 계속 돌아가다 보면 이 남이 생산해 놓은 지식이 예사롭지 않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지적 탐구심이 생기는 건데, 왜냐면 내가 생산을 해보니까 이렇게 힘들다라는 걸 알고 이게 얼마나 힘든지를 아니까 남이 생산해 놓은 지식도 왠지 되게 귀하게 느껴지는 거죠. 뭐 비근한 예로 내가 김치를 담가보기 전까지는 이 김치 담그는 게 도대체 어떤 건지 감이 안 오니까 그냥 김치 먹기 싫어 이러면서 버리고 급식에서 안 먹고 이러는데, 김치를 담가보고 이게 얼마나 그런 건지를 알면 이제 남이 담가놓은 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전체의 프로세스를 모르면 결국 이게 얼마나 귀한 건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해법은 전체 프로세스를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자기 지식 재산 축적의 경험도 하게 해주면 이 엔진이 부릉부릉 하면서 돌아간다는 거죠.
그러면 필요한 게 뭐냐? 일단 첫 번째, 그걸 설명해 줄 전문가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하려고 그러면 이제 뭔가 실험을 해야 되니까 실험 장비가 필요하겠죠. 실험 장비가 없으면 할 수 없으니까. 그 다음 세 번째, 이런 걸 하려고 그러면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뭐 이게 단순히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닐 거잖아요. 이 세 가지가 갖춰지면 이게 1대1 개인화 컨설팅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게 되면 결국 이 엔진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 성적이 높아지게 된다라는 것이고, <clears throat> 전문가가 만약에 구하기가 힘드시다 그러면 부모님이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부모님이 일단 이런 자료를 보여주시면서 과학이라는 건 사실 이런 거였어 라는 풀 프로세스를 설명해 줘야 되겠죠. 그 설명, 제가 뭐 이런 각각의 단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영상을 올리면 그 영상을 또 보시고 또 더 설명을 깊게 해주시면 될 거고, 전체 그림은 이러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실험 장비가 없다. 그럼 인터넷에서 실험 장비를 사면 되겠죠. 일단 뭐 실험 장비라고 하는 거는 거창할 수도 있어요. 거창할 수도 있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다이소에서 파는 그냥 그 온도계 하나도 실험 장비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다이소에서 파는 건 몇천 원짜리겠죠. 그런데 또 인터넷에서 파는 또 실험 장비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음에 추천을 해드릴 텐데 MBL 장치라 그래가지고 검색을 해보세요. 대문자 안 해도 되는데 영어로 MBL, 그러니까 Micro Computer Based Lab이에요. 랩. 그래서 이 장비들 이런 게 네이버에 쳐도 나오고 어디 쳐도 나와요. 뭐 브랜드도 몇 개 있어요. 그런 거를 구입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다이소보다는 그게 많이 비싸요. 그러니까 일단 그러면은 그 좋은 브랜드를 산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슨 실험을 하고 싶은지, 그러니까 그거는 실험 계획을 세우는 단계를 설명드리면 뭘 살지가 나와요. 실험 장비가. 그러면 어떤 경우에는 되게 비쌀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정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이소에 파는 뭐 5,000원짜리 이런 것도 충분히 실험 장비로서의 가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맨 마지막 연구 시간. 이거는 우리가 부모가 충분히 마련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연구 시간이 없는 이유는 다른 학원에 가야 돼서 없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너무 암기 과목으로서의 과학만 하루에 막 2시간씩 3시간씩 이렇게 하면 질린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다는 게 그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울처럼 양쪽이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연구 시간만 너무 줘도 안 되겠지만, 그럼 그렇게 한다고 해서 성적이 오를 리는 없겠죠. 연구만 계속하고 있는데 어떻게 성적이 올라요. 그런데 너무 반대로 연구 시간은 확보가 안 되고 너무 이것만 하면, 너무 이제 암기 위주로만 하면, 그럼 그건 또 밸런스가 무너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적절한 연구 시간, 제가 봤을 땐 일주일에 적어도 한 2시간 정도는 투입을 해서 연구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은 거거든요. 그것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 세 가지를 부모님들이 스스로 얼마든지 그 아이에게 마련해 줄 수가 있는데, 그런 일들을 하시기보다는 지금의 문제는 뭐 책을 사준다든지 아니면 뭔가 그런 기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겉핥기만 계속하고 있는 그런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계 유일 청소년 과학실험 전문 아카데미 메이커 사이언티스트 아카데미에서 안내드립니다. 2024년 전 세계 4,000개 스타트업이 모인 자리에서 자랑스런 대한민국의 에듀테크 기업이 그중 딱 30개사에게만 수여되는 최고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주식회사 플로우 스튜디오. 세계적으로 혁신적인 과학실험 교육이라 인정받은 시스템입니다. 오직 메이커 사이언티스트 아카데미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가 어떤 활동을 진행했는지 궁금하시죠? 핵심만 간단히 요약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홍길동 학생은 탐구 내용을 총정리하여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이공계 관련 각종 자소서의 탐구활동 내용은 필수이죠. 적어도 탐구활동에 대해서만큼은 그 내용을 가장 잘 파악하고 있는 메이커 사이언티스트가 직접 내용을 잘 정리하여 자기소개서 모든 문항에 녹여서 초안을 도와드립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는 과학전람회, 학생 창업 유망팀 300, 출판 경북과고, YSC, 한국코드페어, KSEF, ISEF입니다. 우리 회원님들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늘 최고의 탐구 프로젝트로 모든 회원들이 각자의 성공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로 늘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내는 메이커 사이언티스트 아카데미. 멀리서 보면 다 비슷한 과학학원이지만 디테일을 보면 완전히 다른 서비스라는 사실. 많은 회원님들이 감동하고 계십니다. 월 79,000원으로 매일매일 관리받는 탐구 프로젝트를 진행해보세요. 하루에 3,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매일매일 우리 아이의 탐구 프로젝트에 딱 맞춘 보고서 원고가 제공됩니다. 요즘 문해력이 이슈이죠? 여러 가지 고전이 있겠지만 실제 자기 자신의 탐구 프로젝트만큼 직접적으로 와닿는 글이 또 있을까요? 그만큼 과학적 글쓰기 문해력을 높이는데 이만한 읽기 쓰기 활동은 없다는 사실.
10년 경력의 현직 실험과학자가 직접 지도하는 우리 아이만의 탐구 실험 프로젝트. 어머니, 우리 아이 공부만 해도 이미 너무 바쁜 스케줄 아닌가요? 국어, 수학, 영어만 해도 벅찬 하루 일정에 아이도 숨막히고 엄마도 숨막히고 거기에 과학 공부만 해도 이미 부담이 너무 되는데요. 어떻게 탐구 실험을 또 할 수 있겠어요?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10년 경력의 현직 과학자가 직접 봐드리는 서비스입니다. 2017년부터 7년간 하루도 쉬지 않고 청소년 과학실험 프로젝트 지도로 노하우는 국내 유일 수준. 영재원, 영재학교, 과학고, 각종 대회까지 탐구 실험에 연관된 모든 활동은 주저 말고 문의하세요.